볼살님? 나 아이온 했었잖아. 씨엘 서브 천조. 어, 저 그거에 치유성이에요, 치유성. 세뇨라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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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뇨... 어. 세오나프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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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고 하루 종일 이러고 있잖아. <laughs> 진짜 하루 종일 진짜 인던 가면은 하루 종일 이러고 있잖아.
라이님 별풍선 열 개
그게 뭐냐면 그 그거예요. 이게 이게 직업이 이제 이렇게 무슨 스킬을 쓰면은 말을 하잖아. 말을 하는데 얘가 세오나프레 이렇게 해. 근데 남자 아이디 남자 캐릭을 만들면 목소리를
꿈꽃 부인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어, 저 이백사십오예요.
장사기를 열심히 추자님.
그 남자 캐릭을 목소리를 여자처럼 만들면은 게이처럼 되거든요. 우리 이렇게 그러면은 이렇게 하잖아.
라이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이렇게 세오나프 이렇게 남자들은 세오나프레 세오나프레 이렇게 하고 여자들은 세오나프레 세오나프레 하는데 게이 캐릭으로 만들면 세오나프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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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잖아. 하루 종일 이런다니까요.
여자친구 아버님이 제
한국 음식 맛있어서 엉덩이 커졌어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세오나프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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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잖아. 하루 종일 이런다니까요.